말씀으로하루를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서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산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욥기서는 전체가 사십이 장인데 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욥의 친구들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돌아가면서 욥과 논쟁을 펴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는 젊은 엘리후의 말이 이어집니다. 이 친구들이 이상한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친구들의 말이 다 틀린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어디서도 들어볼 수 없는 옳은 이야기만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이었고 인간의 한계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이 긴 대화, 친구들과의 논쟁 가운데도 답을 얻지 못하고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답을 얻고 싶어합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만 속이 풀릴 것 같았습니다. 목이 마르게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욥은 지금 자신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직감하고 살아있을 때 주님을 만날 수 없다면 죽음 너머에서 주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죽음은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기 때문에 욥은 죽음조차도 불행이라고 여기지 않고 있습니다. 얼마나 귀한 신앙입니까? 이 죽음이라는 관문을 우리가 통과하면 아버지 나라, 아버지 품 안에서 깨어날 수 있다는 것, 얼마나 귀한 부활신앙입니까? 욥은 끝까지 자신이 엄청난 재난과 불행을 당할 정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공의에 대하여 회의를 품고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변호, 자기를 변호했으나 오히려 사람들은 이상한 사람으로 낙인을 찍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힘든 문제에 만났을 때 사람을 만나 상담을 하지 않습니까? 상담자는 내담자에게 성의를 다하여 자신이 갖고 있는 삶의 지혜와 경험들, 배운 것들을 총동원하여 도움을 주고자 하지만 결국은 해답을 줄 수 없는 게 인간 그 상담자 아닙니까? 엘리후는 권세를 가지고 힘을 가지고 누르지 않을 것이니 편안하게 내 우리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자는 겁니다. 똑같은 입장에서 한번 마음 툭 터놓고 한번 시원하게 대화해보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을 듣기만 하지 말고 대화를 해보자는 그런 것입니다. 때로는 사람으로부터 받은 조언이 오히려 해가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특히 고난을 받고 있는 사람에게 고난의 의미에 대하여 말한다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오히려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알고 있는 신학적인 입장, 알고 있는 성경 몇 구절, 주워 들은 것들, 주관적인 경험들, 그가 개인이 갖고 있는 가치관과 영성, 그리고 그 사람의 품성이 그 사람에게 그 사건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담하는 사람에 따라서 말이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신학적인 해석이나 교회 전통으로 대답을 찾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해답을 줄 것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릴 때 하나님이 어떤 말씀하시는가, 이 상황에서 어떤 해답을 주시는가, 그 말씀을 들어야 삽니다. 그 말씀을 들어야 용기 얻습니다. 그 말씀을 들어야만 우리가 이 환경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영의 귀를 열어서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말씀을 들으면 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 용기를 얻어 벌떡 일어나 순례길을 멋지게 힘차게 걸어가는 세계롭게 모든 교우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답답한 이 세상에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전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넉넉히 이김을 주시고 승리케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